따스한 봄날 곱게 연지곤지를 찍은 한 여인의 뺨을 따라 한 줄기 눈물이 흘러내리고 있었습니다. 이 혼례는 남모를 비밀을 감추고 있었지요. 가마에 오른 저 여인은 이 혼례의 진짜 신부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바로 아가씨를 대신해 흉포한 한량에게 보내져야 했던 이름 없는 몸종이었습니다. 과연 이 가여운 여인의 운명은 어찌 될까요? 어서 오세요. 이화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바로 저 몸종, 향단이의 이야기입니다. 향단이는 신부는 천하였으나 대감댁 그 어떤 아이보다 고운 심성과 남다른 지혜를 지닌 아이였지요. 저리 지혜로운 아이가 어쩌다 아가씨를 대신해 저 가마에 오르게 되었는지 그 기구한 사연을 지금부터 들려드릴게요. 그날은 여느 때와 다름없이 화창한 날이었습니다. 향단이는 마당에서 빨래를 걷어오던 도중이었지요. 그때 대감댁 행랑아범이 헐레벌떡 뛰어와 향단이를 찾았습니다.
향단아, 대감마님께서 급히 너를 찾으신다.
향단이는 영문도 모른 채 대감의 사랑채로 불려갔습니다. 차갑게 식은 방 안 김대감은 무거운 표정으로 앉아 있었지요.
향단아, 내가 내 딸을 대신해 시집을 가야겠다.
향단은 제 귀를 의심했지만 이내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상대는 북쪽 변방의 양반집이다. 금지옥엽 외동딸을 거친 북쪽 땅에 보내 고생하게 만들 수는 없지 않겠느냐? 내 지참금도 많이 챙겨줄 테니 내게도 손해는 아닐 게다.
향단은 거절할 힘도 권리도 없었습니다. 그녀는 묵묵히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죠. 혼례 준비는 눈 깜짝할 새 치러졌습니다. 향단이는 난생 처음 깨끗한 비단 옷을 입고 곱게 분칠을 했습니다. 면경 속에 비친 자신의 모습은 낯설도록 고왔지요. 아름다운 자신을 보며 향단의 눈가에는 눈물이 맺혔습니다. 억울했지요. 하지만 그녀는 이미 마음을 정했습니다. 울고불고 한다고 바뀔 운명이 아니다. 눈물을 닦아내고 향단은 묵묵히 가마에 올랐습니다. 얼마나 지났을까요? 가마가 멈추고 향단이 조심스레 밖으로 내렸을 때 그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듣기로는 망나니 한량이라기에 으리으리한 기와집이라도 있을 줄 알았지요. 하지만 눈앞에는 이곳저곳 낡고 부서져 쓸쓸한 모습을 한 기와집 한 채가 전부였습니다. 마당에는 잡초가 무성하고 문짝은 아귀가 맞지 않는 듯 벌어져 있었지요. 그때 굳게 닫힌 문이 거친 소리를 내며 열렸습니다.
술에 취해 비틀거리며 남루한 차림의 한 사내가 걸어 나왔습니다. 그는 바로 향단의 지아비가 될 은성이라는 사내였지요. 은성은 곱게 차려입은 향단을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코웃음을 쳤습니다.
기어코 왔군. 지금이라도 떠나는 게 좋을 거요.
그리곤 향단을 지나쳐 밖으로 나가 버렸습니다. 향단은 콩닥거리는 가슴을 쓸어내렸지만 동시에 잠시간 마주한 사내의 눈을 떠올렸습니다. 술에 취해 있었으나 그 눈빛은 추락한 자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깊은 감정이 담긴 날카로운 눈이었지요. 대체 왜 저런 눈을 하고 계실까? 향단의 마음속에 작은 궁금증이 자리 잡았습니다. 그렇게 첫날 밤은커녕 은성은 밤이 깊어서야 돌아와 건넌방에서 코를 골며 잠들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은성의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은 계속되었습니다. 그는 새벽같이 일어나 사냥을 나갔습니다. 어느 날은 토끼, 어느 날은 여우, 어떤 날은 멧돼지까지 잡아왔지요. 하지만 그것으로 큰 돈을 마련하려는 것 같진 않았습니다. 그저 장터의 헐값에 넘기고 받은 돈으로 술이나 마시는 것이 삶의 낙인 것처럼 굴었지요. 향단은 은성의 무관심 속에서도 침착했습니다. 먼저 헛간을 뒤져 묵은 곡식을 찾아냈고 우물물이 마실 만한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김대감이 마련해준 재물로 집 안을 정리하기 시작했죠. 그러던 어느 날 밤, 은성이 술에 취해 뜰에 쓰러져 잠든 것을 보았습니다. 다가가자 술 냄새가 진동했지만 그의 얼굴엔 마른 눈물 자국이 선명했습니다. 향단은 조용히 얇은 이불을 가져와 덮어주었지요. 대체 무슨 사연이시기에. 그러던 어느 늦은 밤이었습니다. 귓가에 들려오는 낯선 소리에 향단은 잠을 깼습니다. 마치 무언가를 날카롭게 가는 소리, 그리고 묵직한 쇠붙이들의 소리였습니다. 소리는 은성의 방에서 흘러나오고 있었지요. 향단의 호기심은 더욱 커졌습니다. 술주정꾼이 밤중에 저런 소리를 낸단 말인가? 며칠을 지켜보니 그 소리는 주기적으로 들려왔습니다. 향단은 마침내 은성이 사냥을 나간 틈을 타 몰래 그의 방 문을 열어보았습니다. 문을 열자 퀴퀴한 곰팡이 냄새와 함께 묘한 쇠 비린내가 코를 찔렀습니다. 빛이 방안을 밝혔을 땐 향단은 그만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방 안은 온통 기이한 물건들로 가득했습니다.
벽에는 주변 산세를 그린 지도와 그 위에 수없이 처진 붉은 가위 표시들. 구석에는 짐승을 잡는 덫이라기엔 너무나 크고 튼튼한 덫과 두꺼운 밧줄이 쌓여 있었지요. 그리고 가장 놀라운 것은 벽 한쪽에 걸린 윤이 반질반질한 잘 닦인 화승총이었습니다. 향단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철포까지 가지고 계시는구나. 낭군님은 대체 누구실까? 그녀는 망나니라는 겉모습과 이 비밀스러운 모습들 사이의 모순에 더욱 깊은 의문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 무렵 마을에 흉흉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장터에 나간 향단은 사람들이 모여 수군거리는 것을 들었지요.
들었는가? 어젯밤 최씨네 외양간에서 소가 처참하게 죽었다더군.
마을 사람들은 이리 때가 내려왔나 생각했지만 피해는 며칠이 지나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닭, 돼지, 소 할 것 없이 밤마다 가축들이 끔찍한 모습으로 마치 거대한 무언가에 찢겨진 채 죽어나갔지요.
이건 이리 짓이 아닐세. 짐승이 어찌 이리 잔혹하단 말인가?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산에서 나무를 하던 나무꾼이 혼비백산하여 내려와 외쳤습니다.
호랑일세. 집채만 한 호랑이를 보았네.
그는 호들갑을 떨며 호랑이를 묘사하길 솥뚜껑만한 얼굴에 한쪽 눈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애꾸는 호랑이라니.
마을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그 소문이 주막에서 술을 마시던 은성의 귀에도 들어갔습니다.
애꾸는? 그 놈이 분명하다.
술병을 잡은 은성의 손이 분노로 떨리기 시작했고 술병을 그대로 벽에 내던져 버렸습니다. 그의 눈이 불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비틀거리던 걸음은 온데간데 없이 곧장 집으로 달려와 가죽 갑주와 총, 검을 챙겨 들고 산으로 뛰어들어갔지요. 하지만 그날 밤 은성은 빈손으로 돌아왔습니다. 호랑이는 은성을 피하듯 아주 교활하게 흔적을 감추었지요. 은성은 분노에 차 벽을 주먹으로 내리쳤습니다. 낭군님, 낭군님은 대체 누구십니까? 달빛 아래 향단이 은성을 향해 물었습니다. 은성은 한참을 망설이다 결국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자신은 원래 한양에서 호랑이 사냥꾼 착호갑사였다는 것. 그리고 저 애꾸는 호랑이는 영물이라 불리는 산군이며 몇 년 전 그 산꾼을 토벌하다가 자신의 모든 부대원, 형제와도 같던 이들을 잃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나 혼자 살아남았소. 내 형제들을 모두 잃고 그놈의 한쪽 눈을 벤 것이 고작이었지. 그뿐이 아니오.
은성은 머뭇거리며 향단에게 더한 진실을 털어놓았습니다.
당신이 이곳에 시집오게 된 것은 어명 때문이오.
사실 은성이 부대원을 잃고 폐인처럼 호랑이만 쫓아다니자 그의 목숨을 아꼈던 임금께서 배필을 두어 마음을 잡고 사람처럼 살라는 교지를 내렸던 것입니다. 김대감은 그 어명을 차마 거절할 수 없어 자신의 딸 대신 몸종인 향단을 보낸 것이지요.
모든 것이 내 탓이오. 내 원한에 당신을 끌어들인 거야. 저 산군은 사람을 해치는 흉물이오. 당장 이곳을 떠나시오. 여긴 당신이 있을 곳이 아니야.
향단은 은성의 말을 차분히 들었습니다. 그녀의 고운 심성이 그의 아픔에 깊이 공감했지요. 그리고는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닙니다. 이미 부부의 연을 맺은 몸, 여필종부라 하였습니다. 낭군님의 원수가 눈앞에 있는데 어찌 저 혼자 도망간단 말입니까? 향단은 은성을 방으로 안내했습니다. 그곳에는 그가 미처 챙기지 못했던 덕과 병장기들이 먼지 하나 없이 말끔하게 손질되어 있었습니다. 은성이 놀란 눈으로 바라보자 향단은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방을 정리하다 보니 먼지가 쌓여 있어 혹시 낭군님께 필요한 물건일까 하여 닦아 두었을 뿐입니다. 그녀는 다부지게 마음을 먹고는 은성과 눈을 맞추었습니다. 낭군님, 놈은 교활합니다. 하지만 놈도 짐승. 낭군님과 같은 무인은 분명 경계할 테지요. 하지만 저처럼 작고 연약한 여인에게는 그 추악한 본성을 숨기지 못할 것입니다. 향단의 뜻을 눈치챈 은성은 기겁하며 반대했습니다.
안 돼. 놈은 짐승이 아니야. 요물이란 말이오.
그래서 낭군님께서도 놓치신 것 아니겠습니까? 놈은 낭군님을 경계하지만 저는 무시하겠죠. 분명 제 목숨은 위험해질 겁니다. 하지만 낭군님께서 지켜주시지 않겠습니까? 향단은 은성의 거친 손을 조심스럽게 잡았습니다. 은성은 향단을 바라보며 반드시 제 목숨을 걸어서라도 향단을 지킬 것이라 마음속으로 굳게 다짐했습니다. 며칠 후 결전의 날이 밝았습니다. 숲은 마치 쥐 죽은 듯이 고요했죠. 향단은 약속대로 산중 깊은 곳 빈터에 홀로 나무를 캐는 척했습니다. 손이 덜덜 떨렸지만 그녀는 애써 태연한 척했지요. 그때였습니다. 바람을 타고 짐승의 짙은 누린내가 끼쳐왔습니다. 뼈를 울리는 낮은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덤불이 갈라지며 거대한 애꾸눈의 호랑이가 그 모습을 드러냈지요. 상군은 침을 흘리며 향단을 향해 천천히 다가갔습니다. 향단이 숨을 멈춘 그 순간 숨어있던 은성이 총을 쏘았습니다. 거대한 총성이 산을 울렸지만 상군은 몸을 비틀어 급소를 피했습니다. 총알은 놈의 어깨에 박혔을 뿐 목숨은 앗아가지 못했지요. 그것이 오히려 놈을 더욱 격분하게 만들었습니다. 산이 떠나갈 듯한 포효와 함께 상군은 즉시 은성을 향해 물어 죽일 듯이 달려들었습니다. 은성도 칼을 뽑아 맞섰습니다. 그는 역시 조선 최고의 착호갑사였습니다. 상군의 발톱이 내려찍히는 순간 은성이 몸을 낮췄습니다. 발톱이 머리 위를 스쳐 지나갔죠. 하지만 그 틈에 은성의 칼이 번쩍이며 놈의 옆구리를 베어냈습니다. 그리고 은성은 즉시 옆에 있는 밧줄을 잘라 설치해둔 함정을 작동시켰습니다. 날카롭게 깎아낸 통나무가 비수처럼 상군의 몸통을 향해 날아들었죠. 하지만 상군 역시 만만하지 않았습니다. 떨어져 오는 통나무를 피하고 악다구니를 쓰며 은성을 앞발로 후려쳤습니다. 은성은 피하지 못하고 그대로 나가떨어져 근처 나무에 처박혔지요. 낭군님, 상군이 은성의 목을 물어뜯기 위해 입을 쩍 벌리며 날아들었습니다. 바로 그때 몸을 피해 숨어있던 향단이 돌멩이를 움켜쥐고 상군을 향해 돌을 던졌습니다. 상제님이 향단이를 도와주신 것일까요? 향단의 손을 떠난 돌멩이는 정확히 놈의 눈에 맞았습니다. 상군은 고통에 몸부림치며 공중에서 몸을 뒤틀었고 놈의 입은 은성의 목이 아닌 어깨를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바로 그 순간 은성의 눈이 번쩍 떠졌지요. 노련한 착호갑사인 은성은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쓰러진 채로 칼을 움켜쥐고 상군의 목을 향해 있는 힘껏 칼을 박아넣었지요. 거대한 상군이 땅을 울리며 쓰러졌습니다. 은성과 향단은 서로를 품에 안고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지요. 상군을 잡았다는 소식은 조정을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곧이어 은성과 향단은 임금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용상에 앉은 임금은 은성을 보며 크게 기뻐했습니다.
은성아, 과연 네가 해냈구나. 내 세자 시절 강무에 나갔다가 호랑이에게 활을 입을 뻔한 것을 내가 구해주지 않았더냐. 과인은 너를 잊지 않고 있었다.
임금은 상군을 잡아 백성을 구한 은성에게 특별한 장군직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왕은 향단을 지그시 바라보았습니다.
너는 과인의 친우를 구하고 지혜로서 그를 일깨워 주었으니 참으로 귀한 여인이다.
임금은 향단에게 지혜로운 여인이라는 뜻을 담아 혜원이라는 태호를 내렸습니다. 그 이후로 몸종 향단은 혜원마님으로 불리며 장군이 된 은성과 함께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옛말에 사람은 겉만 보고는 모른다고 하였습니다. 사람들은 은성을 망나니라 불렀고 향단을 천한 몸종이라 여겼지요. 하지만 그 겉모습 뒤에 숨겨진 진심과 지혜를 알아보지 못했다면 두 사람은 영영 불행 속에 갇혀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도 혹여 겉모습만 보고 귀한 인연을 놓치고 있지는 않은지 이화도 다시금 생각해 보게 되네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남으셨다면 다음에도 좋은 이야기를 가져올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